네, 안녕하세요, 북방사입니다. 자, 오늘은 브레인롯 분쇄하기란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자, 길바닥에 있는 brainrot 지바 도비기니 스투피기니 금고 brainrot 캐릭터?
Dobigini stupidini.
처음 보는데? 우리 기지에 있는 분쇄기에 넣어주면은 갈리면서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재료는 돈과 근력. 자, 근력 오로 들 수 있는 리릴라릴라 들어주고 갈아버려!
Lirili larila.
이게 근력이 강해야 더 무거운 캐릭터들을 들 수 있거든요? 리릴라릴라 코끼리인데 왜 오밖에 안 필요하지? 자, 트랄레 트랄라 트랄라레 트랄라 갈아버려!
Tralalero tralala.
그리고 리릴라릴라는 초록색 코끼리라 그런가 초록색 재료가 나오고, 트랄레 트랄라는 상어색 재료. 오, 퉁퉁퉁 사후르다. 퉁퉁퉁 사후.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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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귀여운데? 이걸 갈아야 돼. 분쇄기에 갈아이. 자, 갈아주고. 오, 그 사이에 근력과 돈을 많이 획득했는데 뭐야? 어, 이까고 히포포텀? 남이 던져주진 못합니다. 여기를 자기 기지로 착각하는 건가? 자, 상인한테 구매할 수 있어요, 분쇄기를. 자, 그럼 콘크리트? 아, 요거 구매하고 싶은데? 콘크리트 한번 구매해볼까? 구매하고, 자, 분쇄기 강화 가자. 오, 콘크리트 분쇄기가 되었고요. 이어서, 오? 브루리 발루 룰룰리 팔천이나 필요해.
Svinina bombardino.
스빔, 스비오니나 보. 와우! 내가 가져갈 거야! 픽업.
Svinina bombardino.
빨리 들어가. 빨리 들고 던져! 뺏을 수가 있습니다. 스비오니노 봄바르디노. 이름 헷갈려. 헉, 무지개 등급도 있어? 자, 보네카 암발라부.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부. 던져! 갈리고 있고요. 아, 이 업그레이드 한 거에 갈아야 되는데. 자, 계속 계속. 오, 근력 일 케이. 나이스. 트리피 트로피?
Trippi troppi.
트리피 트로피 귀염이. 던져! 자, 오. 드롤리메로 돌시나? 삼천. 삼 케이가 필요해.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부 또 갈고요. 신화가 부활되었다. 뭔 소리야? 신화 등급 캐릭터가 나왔어? <gasps> 오우. 수박 고릴라 이름 까먹었어. 자, 황금 등급 골드.
Dobigini stupidini.
와, 이거 뭐야? 레인보우? 이거 뭐야, 처음 보는데? 들 수도 없어. 이것도 못 든 이걸 어떻게 들어? 누군가 들겠죠? 포기하고 글로벌 프로토드릴로우. 와, 타타타 사우르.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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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타타타타타 사홀.
빠르게 던져주고요. 갈아주고 재료 획득 가득. 자, 환생 시스템이 있는데, 오, 돈 다 모였네. 오케이 있으면 환생할 수 있습니다. 환생 해주면은 이제 스피드 코일을 얻게 되고요. 자, 근데 모든 게 초기화가 됐어. 대신 이거 통도 커졌네. 하지만 이런 거 못 들지 이제.
Tralalero tralala.
트랄레 트랄라. 빠르게 이런 거 사라지는 거.
Dobigini stupidini.
얘는 힘이 빵이네. 빵 필요하네. 그리고 빠르게 여기서 또, 오, 이제 힘을 더 빨리 획득하는데요? 어, 여기서 근력 획득하는 거구나. 이카코 히포포텀? 못 얻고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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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퉁투퉁 사후르. 나도 얻고 싶었는데! 못 얻고요. 제 이런 식으로 남의 걸 뺏을 수도 있다는 거. 안 돼! 내가 갈고 싶어! 에비비비비. 자, 트롤리메로 트롤 시나? 말고 리릴라릴라.
Lirili larila.
던져이! 타타타 사우르 오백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근력 쌓아야 돼. 그 사이에 힘 왕창 길러줬고 발레나 카푸치나 안돼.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될 것 같아.
Cappuccino assassino.
흐흐! 카푸치노 아사시노 가라. 어, 팅즈 나옵니다.
Cappuccino assassino.
이미 갈고 있는 곳이라면 갈아주고. 자, 빠르게 힘 획득하면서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이, 나랑 비슷한 캐릭터 발레나 카푸치나? 어, 어딨어?
Burbaloni luliloli.
부리리 발레 롤리롤리 귀여운데?
Burbaloni luliloli.
감상 좀 해주고 갈아줍니다. 자, 발레리나 카푸치나 갈고 싶은데 힘 왕창 얻고. 자, 빠르게 발레리나 카푸치나 사라지지 마. <laughs> 아직 택도 없어요. 들 수가 없습니다. 발레리나 카푸치나. 왜 얘는 우리 기지에 계속 이걸 넣어주는 거야?
Cacto hippopotamo.
어이가 없네. 그래서 힘을 계속 모아야 될 것 같고 환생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아, 뭐야. 환생하면 화염봉을 준다고? 환생? 검이 화염검으로 강화됐습니다. 아, 이 친구한테 검 쓰고 싶지 않은데 한번 테스트는 해봐야 되니까 테스트 해볼게요. 어떻게 돼? 불 타는 거야? 아, 착한 친구인데. 한번 검 맞아줘. 오, 좀 더 멀리 튕겨 나갑니다. 저 친구한테 칼로 괴롭히면 안 돼. 착한 친구야. 이어서 그러면은 힘을 또 모아오도록 할게요.
Lirili larila.
좋은 거 갈 수도 없어. 힘이 부족해서 말이야. 오! 침팬지니 바나니니?
Chimpanzini bananini.
갈아보자. 이제 갈린다. 오호호호, 근데 가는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바꿔줘야겠다. 요걸 바꿔. 오, 요거도. 그 사이 요거 구매했거든요? 환생 한 번 더 하고 이제 노란 색깔 스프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톱니가 일 분 삼 초 뒤 시간마다 재입고가 되는 것 같고, 이제 이거 들 수 있나?
아, 힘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
Burbaloni luliloli.
브르발로 롤롤리. 와, 침팬지 바나니니 갈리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엄청 오래 걸리는데? 힘 왕창 수집하고요. 이거 좀만 더 하면, 잠깐만, 카푸치노 아사시노?
Cappuccino assassino.
빠레 갈아주고. 자, 힘 수집. 됐어, 됐어, 됐어. 발레리나 카푸치노 사라졌어.
Trulimero trulicina.
힘을 계속 모아. 그리고 이제 곧 신화 등급 입고 되거든요?
Brr, patapim.
뭐야, 방금 입고 된 거야? 카푸치노 아사시노 내 거야! 자, 뺏어서 넣어버리기.
Cappuccino assassino.
이게 신화도 등장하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Cappuccino assassino.
와, 계속 갈리고 있어. 침팬지니 바나니니. 갈린다 엄청 오래 걸리고요. 환생 한 번 더 할 수 있네. 글로벌 프로토드릴로 살 수 있나? 들 수 있나? 오, 들 수 있어.
Glorbo fruttodrillo.
글로벌 프로토드릴로 갈아볼까? 슝. 와, 얘도 엄청 칠 분. 지금 환생할 게 아니라 이게 요거 요거 재입고 되는 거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Brr, patapim.
자, 이, 일. 과연 어떤 것들이 입고가 되었을지. 오, obsidian 요거라도. 아니, 왜 비싼 게 입고가 잘 안 되냐? 자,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거를 obsidian으로 보라색이 됐습니다. 그래도 갈리는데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거. 그러면 이어서 또 환생 가야겠죠, 여러분들. 왕창 갈아줬는데 이거 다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어차피 환생하면 초기화야. 이것도 사라진다고. 환생 가자. 환생. 검이 초록 검으로 바뀌었습니다. 색깔이 바뀌면 무슨 효과가 있는 거야? 제 스프링은 좀 더 빨라진 것 같은데 뭐 독 데미지라도 있는 겁니까? 좀 더 빨라지는 거야? 어, 부루리발로 룰룰리. 못 들죠, 환생했으니까.
Trippi troppi.
하지만 얘는 들 수 있네. 이제 기본 근력이 사백부터 시작이구나, 환생하면은.
Trippi troppi.
그리고 이것도 진짜 말도 안 돼 길어졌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 얻은 거 또 바꿔줘야겠죠? 바꿔주고 바꿔주고. 오, 형형색색. 뭔가 배치가 좀 아쉽다. 그럼 또 신화 brainrot 나올 때까지 힘을 길러야겠어.
Svinina bombardino.
스비나 범범 리나. 그리고 그 사이에 와, 트롤리메 트롤리치나 또 넣고 검 입고.
Trulimero trulicina.
자, 좋은 거 입고 돼. 에메랄드 나이스. 근데 에메랄드 구매했고요. 와, 다 구매. 한 개밖에 추가가 안 돼. 그럼 이게 좀 강한 거니까 여기다가 가장 강한 거. 오, 에메랄드. 오, 파란색. 자, 많이 샀거든요? 자, 강한 것만 넣었습니다. 황금. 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갈리지 않나. 근데 얘, 와, 발레리나 카푸치노 골드 엄청 오래 걸린다.
신화 부활? 오, 오, 이제 들 수 있나? 들 수 있나?
Bloxy Borlombo.
오호! 잠깐, 잠깐. 감상 좀 하자, 감상. 나밖에 못 들어, 이거. 나밖에 못 들어.
Bloxy Borlombo.
락시 버터범보. 뭐야, 이거. 던져. 와, 황금 파색에 갈리는 모습이고요. 오십구 분, 한 시간 동안 간다고 합니다. 뭐야?
Bloxy Borlombo.
중간에 더 강한 분쇄기로 옮길 수도 있어, 이렇게. 와, 여기에도 오십구 분? 엄청 오래 걸리네. 신화 등급이 돌발적으로 나온 느낌이 드는데, 카푸치노 아사시노?
Cappuccino Assassino.
이런 계속 계속 중간중간에 채워 넣어줘.
Trulimero Trulicina. Burbaloni Luliloli.
브루이발루룰리 막 넣어.
Cappuccino Assassino.
그럼 알아서 자동으로 들어가더라고요.
Trulimero Trulicina.
안 들어가네. 자, 이제 이 다섯 칸이 계속 가동 중이라 뭐 늘 데가 없습니다.
Cappuccino Assassino. Cappuccino Assassino.
자, 기다려야 돼. 이제 슬슬 환생할 수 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환생 가볼까요? 가보자. 근데 방금 얻은 거 다 사라지는데. 얘 좋았는데. 잠깐만, 기념으로 남겨둘까? 검 교체밖에 안 뜨네. 픽업.
Bloxy Borlombo.
자, 이따가 들어가지 않을까? 밖에 빼놓으면은.
Bloxy Borlombo.
오, 자, 일단 숨겨놔. 그리고 환생. 검이 파란 윈드검으로 바뀝니다. 검 범위가, 오, 신배신의 바나니니? 못 들지?
Trippi Troppi.
못 들어, 못 들어. 이거 못 들 거야 아마. 자, 환생해서 침팬지니 바나니 못 듭니다. 아, 또 힘을 길러야겠네. 근데 어쨌든 저 친구 저기 멀리 있어. 사라지겠지만 얼마 안 있다가.
Tatatata sahur.
아무튼 또 힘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Svinina Bombardino.
와, 다시 힘 왕창 길러주고 왔는데 또 환생이 가능하다네. 자, 십 초 뒤에 신화 등급 등장. 자, 환생이고 나발이고 신화 등급은 못 참아. 뭐가 나올지 궁금해. 뭐가 나오는 거야? 오, Bombardiro Crocodilo? 왜 하필 이렇게 멀리서 태어났니? Bombardiro Crocodilo. 오호! 오호!
Bombardino Crocodilo.
나만 들 수 있지 않을까? 오호! 날아가.
Bombardino Crocodilo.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 와, 확정 신화에서 얘가 뜨네. 안돼! 못 집을 텐데. 어차피 못 집어. 집어봐. 못 집잖아. 나밖에 못 집어.
Bombardino Crocodilo.
갈아볼까요? 와, Bombardiro Crocodilo 갈리는 모습. 근데 환생을 또 할 수 있어? 시크릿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고요. 이따 나오겠죠? 힘 왕창 모아주고 Bombardiro Crocodilo 가는데 얘도 오십구 분? 와, 자, 환생. 얼음 코일?
다 초기화됐어! 또 힘 길러야 돼. <laughs> 나 이래서 환생 시스템 살짝 싫은데 또 힘 기르면은 이따가 말도 안 되는 신화가 나오겠죠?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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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사라지지 마.
Svinina bombardino.
발레리나 카푸치나.
Dobigini stupidini.
또 힘 길러야 돼. 그럼 그 사이에 힘 또 왕창 모아끄. 자, 삼 초 뒤에 신화 등급 뭐가 나올 것인가? 뭐야? 신화 등급. 오! 수박 고릴라, 수박 고릴라.
Gorillo watermelon drillo.
Watermelon 드릴로 수박 고릴라까지 이제 들 수 있게 되었다. 허허. 자, 수박 고릴라 가라. 와우, 뭔가 온천을 즐긴 듯한 모습. 갈리는데 뭔가 여유 있어 보이는 고릴라의 모습인데, 와, 근데 이거 십 분마다 나옵니다. 신화 등급은. 뭐 십일 초 뒤에 전설급? 아, 이게 두 가지가 굴러가고 있었구나. 자, 전설급 보자. 전설급 뭐가 나올 것인가? 자, 마침 또 환생도 할 수 있는데 잠깐만, 전설은 봐야지 그래도. 뭔데? 아, 전설은 오 초마다. 아, 전설은 침팬지니 바나니니 요런 거 나오는 거구나.
Chimpanzini bananini.
기재 던져. 아, 침팬지니 바나니니 이제 익숙해. 침팬지니 바나니니는 꺼내서 엿다가 아껴 먹자.
Chimpanzini bananini.
자, 사람들 못 가져가게 숨겨두고. 그리고 환생 한 번 더 하면은 검은 검. 와우. 근데 뭔가 좀 더 작아졌는데? 기분 탓이려나? 또 힘을 길러야 될 것 같고요.
Svinina bombardino.
와, 힘 기르다가 하루 다 가. 와, 근데 그 사이에 또 신화가 떴는데. 오. 발레리나 카푸치나 노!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팔백 케이가 필요하고.
Bloxy borlombo.
얘 골드가 뜨네.
Bloxy borlombo.
잠깐만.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자, 얻을 수 있어. 일 엠이 됐습니다. 근력이. 자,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나밖에 못 들어.
Espresso signora.
천천히 들고 가 주시, 줍시다. 어, 어차피 못 들어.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Espresso signora.
<laughs> 자, 와, 이게 바로 환생의 힘인가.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안정적으로 기재 갖고 왔고요.
Espresso signora.
갈아줍시다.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갈릴 때도 시크한 도도한 표정. 자, 그 다음 환생은 보라색 코일을 주는 것 같은데. 와, 이제 그냥 딱히 할 게 별로 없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신화 캐릭터 보는 맛만 있는 것 같고 할 게 없어가지고 다른 친구 집에 그냥 던져줍니다.
Lirili larila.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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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던져.
Boneca ambalabu.
할 게 없어 이제. 다른 친구 집에 던져줘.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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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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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이러면 잘 받아 먹더라고요. 다 던져.
Svinina
저는 신화와 전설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cool time 돌아가는 것과 왼쪽에 cool time 돌아가는 게 다르더라고요.
Cappuccino assassino.
와, 다 갈리는 중. 근데 이제 오, 환생 된다. 보라색 다 사라졌어. 그 다음 환생은 뭔데? 와, 말도 안 돼. 멋있는 검인데? 자, 보라색 코일. 오, 점프력. 점프력도 엄청 올라가고. 뭐야? 일로 복귀가 된 거야? 한 마리 더 뜬 거야? 어차피 못 짚고요.
Svinina bombardino.
또 힘을 길러야 돼. 그리고 이어서 이제 시그마 보이를 들 수 있게 되었다.
Sigma boy.
시그마 보이. 자, 시그마 보이를 들고 있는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
Sigma boy.
심베싱이 바나니니도 넣어주고.
Chimpanzini bananini.
시그마 보이.
Sigma boy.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도 갈고 있고. 와, 끝판왕 거의 다 모았는데, 근데 끝판왕 혼종 신화 안 뜨나? 와, 시그마 보이 무지개가 뜬다고?
Sigma boy.
와, 이제 이걸 그냥 들고요. 시그마 보이 무지개? 칸이 없는데 칸이? 이십 초 뒤에 갈 수 있겠네요. 이게 제가 그 사이에 환생 엄청나게 많이 하고 그랬는데, 검도? 요 검, 좀 무지개 검으로? 오, 은색 검이구나. 실버 검까지 얻었는데, 와우, 다 본 거야. 추가적인 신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Burbaloni luli loli.
모든 신화, 모든 전설 다 보고 다 갈아버렸다는 거.
Burbaloni luli loli.
자, 근데 이거는 양보하고 난 요거 갈 거야.
Burbaloni luli loli.
시그마 보이 무지개.
Sigma boy.
와, 신화 무지개도 뜨는구나. 말도 안 되는데? 썸네일에 나왔던 끝판왕 캐릭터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잠깐만, 얘 들고 마무리하자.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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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모든 신화 캐릭터 전부 갈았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같이 뿅!
Gorilla watermelon drino.